안녕하세요, 라이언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왔습니다. 어, 지금 오늘 저는 어, 지금 저희 밑에서 일 층에서는 그 행어 잡는 작업을 하고요. 저는 여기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 행어 잡는 작업을 해야 돼서 뒤에 지금 저걸 끌고 tool 끌고 저기 가서 세팅해서 이제 작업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어, 한 위에 한 스무 명 정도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오늘 delivery가 와서 어, 말 그대로 이따가 내려가서는 또 delivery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뭐 여기는 어느 정도 이제 밑에는 진행이 됐지만 위에는 아직 진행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저는 이제 세팅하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네, 어, 오늘 제가 지금 위에 보이시면은 이렇게 행어가 잡혀 있습니다. 이게 행어가 위에 다 잡아 놓은 게 여기가 이제 백오십 밀리미터 파이프가 이쪽으로 나갈 거고, 하나는 이쪽 지금 이 위에 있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한, 어, 힘들어. 한 팔십 미터? 팔십 미터 정도를 뚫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여기서부터 저 끝에서부터 이제 파이프가 오는 거기 때문에 어, 메인 파이프입니다. 백오십 밀리미터 메인 파이프이기 때문에 이게, 어, 굴곡 없이 스트레이트로 가기를 저도, 어, 바라는데, 뭐 어차피 위에 행어 잡아서 만들 거여 갖고, 어, 스타트가 여기부터 해서 여기, 여기는 여기서부터가 스타트고요. 여기는 이제 거의 끝에 보시면은 이 끝에 전기줄에 있는 여 끝에부터, 여 끝에부터 저 앞에까지 쭉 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행어를 잡고, 아, 이제 top head라 그래갖고, 어, 백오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백 밀리미터 이상부터는 백 밀리미터는 한 십 밀리미터 엠 텐을 사용하지만 십, 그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부터는 엠 트웰브를 사용하기 때문에, 어, 십이 밀리미터 다이나볼트 앙카로 콘크리트에 박아준 상태에서 위에 행어 heavy hook을 잡고 저기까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지금은 이제 베이스를 잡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차후에 행어를 달고 파이프를 해서 before 그리고 애프터까지 차후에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그 삼 층입니다. 보이세요? 이제 나중에 주차장으로 다 바뀔 곳이어 가지고 지금 공사를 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내려가는, 어, 엔트리죠. 나가고 올라, 그러니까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 곳이고, 이쪽이 아마 리프트, 그리고 저쪽이 쇼핑센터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건너편에는 지금 여기가 다 공사입니다. 공사. 공사하고 저기 마이트로텐 있고 진짜 엄청 큽니다. 엄청 크기는 한데 그래도 뭐 언젠가는 다 만들 거기 때문에 언제가 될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하나 뭐 공사라는 게 항상 그래요. 공정대로 맞추면 되는데 항상 변수라는 게 있거든요. 변수라는 게 있어서 오늘 이렇게 여기에서 또 하루를 마칩니다. 이제 곧 퇴근 시간이 다가와서 저도 이제 밑에 가서 마무리 짓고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파이프하고 오늘 자, 자재들이 오늘 와서 진짜 하루 종일 지금 저거를 올리고 있거든요. 저거 올리고 지금 이제, 어, 이더블유, 이더블유피, 그러니까 scissor lift 지금 세 대 올려야지 오늘 마무리가 됩니다. 어, 제가 여기 올라온 이유는 지금 여기서 해주는 애들이 이더블유피를 못해서 지금 어찌됐든 간에 그냥 그 제가 올라와서 저거를 운전을 해줘야 됩니다. 네, 이제 퇴근하고 가고 있습니다. 어, 아우, 온 몸이 아프네요 오늘. 와이프가 전화를 했는데 애들은 밥 먹고 와이프가 밥을 안 먹었다 그래서 좀 마음에 걸려서 가는 길에 그 햄버거 하나 사갖고 갈, 가겠습니다. 그래도 와이프도 맨날 밥만 먹으니까 먹으라고 해도 잘 안 먹으니 제가 갖다 바쳐야죠. 드세요 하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아, 그냥 정말 정말 타이트하게 열심히 일했던 하루입니다. 그리고 막판에 파이프 오고 그리고 이더블유피 scissor lift까지 와갖고 그것까지 다 위에 올려놓고 파킹까지 해놓고 하루를 이제 마무리합니다. 아, 집에 가서 저도 햄버거 빨리 먹고 어, 제 유일한 취미인 유튜브 편집하고 그리고 이제 가야죠. 자야죠. 가긴 게 아니라 자야죠. 참 이 나라 보면은 항상 사람들이 기다려주는 그런 배려가, 저 성격 진짜 급했거든요. 저도. 근데 저 진짜 저는 되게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저 되게 이기적이고 저밖에 모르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좀 그랬던 애예요. 좀 쉽게 말해서 좀 재수 없었어요. 근데 이 나라가 참 사람을 변화하게 만드는 게, 첫 번째 결혼을 하고 아이가 생기면서 이제 가장이 되다 보니까 항상 배려하는 게 생겼고요. 두 번째는 이 나라가 워낙 서로 이렇게 배려하는 게 좀 커요. 되게 상대방을 되게 배려를 많이 해줘가지고 운전 습관부터 모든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 사람이 참 변화, 이 환경에 참 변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들고요. 오늘 또 파이팅 했으니까 집에 가서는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목이 하루 종일 이거 하니까 팔목 계속 보호대 했다가 이제 보호대 풀렸거든요. 근데 보호대 하니까 그나마 좀 나았네요. 그래서 어, 집에 가서 이제 와이프랑 햄버거 먹고 어, 저도 빨리 편집하고 자야겠죠. 저 빨리빨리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해갖고. 그리고 아마 토요일 날도 일하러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는 주말까지 다이렉트로 뭐 열심히 일하고 돈 벌고 좋죠 뭐. 저는 긍정적으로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는 거, 아, 쉬면 당연히 좋지만 사실은 와이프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저는 쉬는 게 오히려 쉬는 게 아니어서 돈 많이 벌어서 가족들한테 갖다 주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 맥도날드 가서 오다 해야죠. 오다 하고 어, 집에 가서 빨리 쉬겠습니다. 맥도날드 오다 해서 지금 드라이브스루로 픽업해서 우선 콜라부터 받았습니다. 아, 진짜 피곤하네요. 진짜 피곤한데 제가 네 개, 빅맥 네 개, 음료수 두 개, 스몰 프라이 두 개 시켜가지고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제 뒤에도 차가 지금 두 대나 기다리고 있고요. Sweeties, thank you. 이제 픽업을 해서 갑니다. 아, 진짜 힘듭니다. 아, 진짜 오늘 진짜 처음입니다. 온 싹신이 이 정도로 쑤시는 게, 아, 그냥 진짜 몸이 진짜 천근만근인데 빨리 집에 가서 와이프하고 나눠 먹고, 어, 이런, 이런 게 참 모르겠어요. 전 되게 단순한 것 같아요. 작은, 되게 작잖아요. 그냥 햄버거 그냥 단순하게 이거 하나고. 근데 와이프랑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참 감사하고 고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지금 레벨 쓰리 돼갖고 일 안 하시는, 못 하시는 분이죠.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에센셜 워커여갖고 힘들게 일하는 것도 막 힘들다 힘들다 하지만 그분들 생각하면은 뭐 저도 아, 그 힘든 게 차라리 그분들의 그런 것까지 제가 다 생각을 한다면은 저는 감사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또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햄버거도 먹고 유튜브도 편집하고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이제 마무리하면 내일 또, 또 다른 태양이 뜰 것 같습니다. 뭐 여차저차 야, 집 팔렸다고 와서 집 참 신기해요. 이, 이런 시국에 집은 팔리고 돈은 어떻게 하면 많이 벌까요? <laughs> 많이 벌면 욕심이 많아질까봐 겁이 나기도 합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더라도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평화도 돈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그냥 언젠가는 저도 돈 많이 벌겠죠. 이제 집에 가서 햄버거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어, 햄버거 맛있게 먹고 애들까지 재우고 어, 저는 이렇게 맛 안마기 하면서 몸을 풀어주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픕니다 지금. 어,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 정도 됐어요. 일곱 시 반인데 어, 이제 마무리 편집하고 어, 저도 오늘 한 여덟 시, 여덟 시 반쯤에는 일찍 자야지 내일 또 가서 파이팅 넘치게 또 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고 노력하고 겸손하고 남을 배려하는 그런 라이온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편안한 밤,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